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오늘 김건희 여사가 일 년 팔 개월의 실형을 받으니까 아, 진짜로 아, 정말 아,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는 놈이 하나 생각나지 않습니까? 바로 민중기 특검입니다. 이놈이 보세요. 양평고속도로 어쩌고 수사한다면서 우리 에, 정해철 면장님 그 아, 강압수사 해가지고서 사망케 했죠? 근데 양평고속도로 유죄 나왔습니까? 양평고속도로 문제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죠? 아, 지금 김건희 여사는 다 무죄 나온 거예요. 저것들이 걸은 것들 다 무죄 나온 거예요. 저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걸었냐면 뭐 열일곱 개 혐의인가 뭐 하여튼 여러 개를 걸었어요. 양평고속도로를 뭐 어떻게 했다, 뭐 명태균이가 어떻게 했다, 도이치를 어떻게 했다, 그냥 그렇게 다 걸었는데 제후 선물 받았다는 거, 이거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영부인에 대한 의례적인 선물이에요. 그걸 걸어버린 거야. 근데 이제 이현령 비현령인데 어쨌든 간에 그걸 갖다가 걸었다 그래가지고서 판사가 판결을 잘못했다라고는 내가 법조인 양심상 못하겠어. 뭐 죄가 된다면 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솔직히 얘기하면 그거는 수사를 해가지고서 기소를 할 대상이 아닌 거야. 그러면 선물 받은 놈이 그러면 김건희 여사 하나뿐이야? 그런 식으로 따지면 선물 받으면 전부 다 걸리는 거야. 아니 광적으로 보면, 넓게 보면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영부인이 받으면 다 걸리지 안 걸립니까? 그럼 도대체 지금 그 앞선 영부인들은 안 받았냐는 거야. 그리고 김정식이가 이거 뭐 지금 샤넬에다 뭐 그 말할 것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김혜경이 법카, 지금 또 김혜경이가 과연 어 영부인 되고 나서 이재명이 대통령 되고 나서 선물 안 받은지 받은지 모르겠어. 받았으면 다 걸리는 거야. 필요 없어. 그러니까 김혜경이가 지금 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막 돌려주려고 하겠지. 받았으면 받았으면 다 걸리는 거고. 그럼 경기도지사 때, 경기도지사도 공무원이잖아. 대통령은 공무원이야? 경기도지사 때 그러면 법 갔으면 그거 어, 공무원으로서 어, 그 공무원 만나라고 해도 되는 일이야? 하면 안 되는 일이잖아요. 법 가신 게 그 돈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게 일억 원이 넘어. 일억 원이. 김건희 여사가 받았다는 선물보다 더 비싸. 더 많어. 그러면 김혜경이도 백 퍼센트 경기도지사 마누라도 똑같으니까 깜빵 가야 되는 거야. 대통령 마누라만 가? 경기도지사는 높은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성남시장 때 뭘 받았는지 다 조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정식이는 말할 필요가 없는 거야. 김정식이가 받은 거 정말 샤넬 그 우리가 아는 거면 백팔십 벌 정도 되잖아요. 그 다음에 관봉권 뭐 한 번에 사면 몇십 벌씩 샀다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타지마할부터 시작해서 그야말로 개 버킷리스트부터 시작해서 그 전부 다 조사하면 그야말로 김정식이는 아마 무기징역 받아야 될 거야. 아, 김혜경이도 당연히 깜빵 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더 후달릴 수밖에 없어. 오히려 이재명이 자기도 이거 백 퍼센트 깜빵 가거든요. 이재명이는 대통령직 내려오면 무조건 깜빵이야. 사실은 무조건 깜빵이야. 뭐 저는 확신해. 그러면 김혜경이는 안 가느냐? 김혜경이도 깜빵이야. 더군다나 김건희 여사가 일 년 팔 개월 되는 거 보면서 아이고 저것밖에 안 되느냐, 어? 저거 더 높아야 된다 라고 김영애가 박수를 칠지, 그리고 이재명이가 박수를 칠지를 모르겠어. 하지만 그게 네 미래야. 그게 당신들 미래라고. 좋아할 거 하나도 없다고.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선물 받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분명히 우인성 판사가 얘기를 했어요. 김건희 여사가 먼저 달라고 한 적 없다. 이게 중요해. 달라고 한 적 없다는 거야. 근데 선물로 갖다 준 거야. 그러면서 뭐 현안에 대해서, 아니 그럼 선물 가져갔는데, 아, 사실 우리 이런, 이런 거, 어, 걱정이 있습니다. 우리 통일교 현안은 이런 겁니다. 아, 그 얘기도 못해? 아, 솔직한 얘기로 그걸 들어줬냐 안 들어줬냐가 중요한 거지. 들어준 거 없잖아. 그럼 들어준 거 없으면은 그거는 사실상 무죄라고 봐야 되는 거고, 선물은 돌려주면 그만인 거야. 근데 그걸 어쨌든 간에 권력을 잃는 바람에 일 년 팔 개월 두드려 맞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판사가 잘못했다고 내가 말하진 않겠다. 하지만 이거 똑같은 그럼 잣대를 들이대라는 거야. 그럼 민중기 너는 뭐냐는 거야. 여기서 이제 민중기 얘기를 다시 하지 않을 수 없는데, 민중기가 정말 김건희 여사 뭐 특검 나다 난리 떨고, 이게 뭐 통일교 뭐 그 그 조사한다면서 거기서 어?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러더니 김영훈 목사님 압수수색을 안 하나, 아, 그 다음에 또 극동방송에 또 압수수색을 안 들어가나, 난리 떨었잖아요. 난리 떨었어. 거기다가 또 뭐 양평고속도로를 뭐 쉬게 만들었다, 쉬게 만들, 쉬게 만들었다고 뭐 그래가지고서 김건희 여사가 유리하게 뭐 거기다가 무슨 뭐 요양을 하려고 그랬다. 정말 세상에 이런 선전선동 가지고 법원에서 하나라도 인정됐습니까? 그러면 그거 가지고 누가 죽었다고요? 정일천, 정해철 단원 면장이 돌아가셨잖아요. 단월면 면장이 돌아가셨잖아. 그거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니들. 이제는 민중기 차례야. 민중기 여기다가 또 뭐 나왔습니까? 주가 조작 진짜 한 놈은 누구였어? 민중기였죠? 아니 민중기가 지 뭐 고등학교 친구하고 해가지고서 어? 비상장 주식 해가지고서 먹었다는 거 아니야. 그 유명하잖아요. 민중기 다 이거 고발돼 있어요. 이제는 민중기 차례야. 그러니까 민중기가 김건희 여사를 잡겠다고 그야말로 난리를 떨었어. 나는 특검이라 그래서 그 난리 떠는 놈 처음 봤어. 더군다나 그게 서울중앙지방법원장 출신이거든요. 법원장 출신은 대개는 점잖아요. 하더라도 아니 뭐 특검이니까 수사는 해야 되겠지. 그렇지만 절차 지켜가면서 좀 이렇게 하는데, 어 이게 무슨 사냥개가 되니까 그냥 완장차니까 베는 게 없는지 난리를 떨더라고. 그 김건희 특검이 가장 난리를 떨었어요. 더군다나 김건희 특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구인한다면서 그 난리 떠는 거 아니야. 일 차 구인, 이 차 구인 뭐 김건희 특검에서 그런 거야. 그게 윤석열 특검에서 그러는 게 아니야. 내란 특검에서 그런 게 아니야. 윤석열을 잡으러 간다고 그 난리를 떨었던 게 여러분 그게 민중기 특검이에요. 민중기 특검. 그리고 민중기 특검이 얼마나 난리를 떨었으면 단월군, 단월면 면장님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겠냐고요. 얼마나 강압수사를 했으면. 근데 그게 유죄 나왔습니까? 안 나왔잖아 하나도. 그때 뭐라고 말했다는 거야? 그때 양평군 군수, 어? 군수가 너한테 시켰다고 불어라 이런 얘기 아니야. 뭘, 뭘 부는데, 불기는 뭘 부는데. 그러면서 원희룡이가 뭘 했다 뭐 했다, 국토부 장관이 뭘 했다 그래가지고 원래가 뭐 이리 길이 날라 그랬었는데 이리 길을 바꾸려고 그랬다. 그 길을 바꾸려고 한 이유를 보니까 거기에 어? 김건희 여사의 뭐 땅이 많더라. 야, 이게 바로 제이의 생태탕이고 이게 제이의 뭐야, 비아그라야.
또 당한 거야, 또 당한 거야. 아니 맨날 생태탕에 당하고 맨날 비아그라에 당하고 뭐야 도대체가. 박근혜 대통령 그때 무슨 뭐 구술을 하려고 했다, 뭐 비아그라가 발견됐다, 무슨 롯데호텔이 어떻다, 무슨 뭐 누구하고 뭐 밀월 관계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가 그냥 도륙낸 거 아니야. 근데 요번에도 봐봐, 김건희 여사가 뭘 했다 뭘 했다 뭘 했다, 김건희 여사를 그냥 완전히 마리 앙뚜아네트, 아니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말했던 놈들 말이야, 니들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뭐가 김건희 여사가 마리 앙뚜아네트야. 뭘 어떻게 해서 마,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거야 김건희 여사가. 그래 지금 가방 그거 받은 거 제우 그거 다 털털어가지고 그거 하나 가지고서 지금 깜빡하게 됐는데, 그래 네가 뭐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너는 그럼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 김건희 여사만큼만 살으라고 그래. 중앙지검장 그리고 검찰총장 마누라 하면서도 그 선물 하나 받은 게 없다고 단언했단 말이야. 근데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 이거는 대통령 영부인으로서는 아, 이 정도는 받아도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 그거는. 근데 그때는 말이야 옆에 있는 놈들이 잘, 잘못됐다고 생각해. 중앙지검장하고 검찰총장 할 때는 비서가 없었잖아. 그래서 자기가 판단해가지고서 안 받은 거잖아. 그러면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 달라졌는데 옆에 비서들도 많았고 수많은 그 참모들도 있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아, 그런 걸 갖다가 차, 대통령이 잠, 응? 아, 영부인이 말이야 그냥 갖다 주는 거 마지못해서 그냥 받아뒀다고 해. 그럼 바로 돌려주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안 받습니다. 우리는 이런 거 갖고 오지 마십시오. 당신 이거 자, 앞으로 또 갖고 오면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당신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김건희 여사를 보호를 하든지 그랬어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래서 지금 김건희 여사는 그 정도 선물이면 대통령 영부인으로서 의례적인 그런 선물이라고 생각했을 수가 있어요. 내가 볼 때. 더군다나 그걸 가지고 차고서 아, 외국에 나가시는데 외국에 나가 정상 외교할 때 아, 목걸이가 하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어? 그 호의로 받아들인 거지. 그걸 뇌물로 받아들였겠습니까? 아니 대통령이 만, 뇌물로 받으려면 몇백억을 받지 뭐 그래 몇 천만짜리 받습니까? 까놓고 얘기해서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거는 이제 결국 걸리니까 걸린 건데 좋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김정숙, 김혜경 니들도 다 아, 이제 깜빡할 준비하라는 거고, 그 다음 민중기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민중기, 너 민중기 깜빡할 준비하라는 거야. 너 지금 걸린 게 엄청 많아. 아, 지금 주가 조작은 네가 한 거야. 주가 조작은 네가 한 거라고. 그거 외에도 지금 민중기가 지금 아, 고소 고발돼 있거든요. 이제 민중기 네 차례다는 겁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